모든 사람은 세상의 한 조각을 가지고 있다. 안녕 제이야. 아빠가 오늘은 평소 아주 좋아하는 문구를 하나 소개할까 해. 바로 바보에게도 배울 점은 있더라야. 다른 의미로는 모든 사람은 세상의 한 조각을 가지고 있다라는 말로 아빠는 이해하고 있어. 아마 제이 너는 바보라는 단어를 들으면 배울 게 하나도 없는 무시해도 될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물론 공부를 잘하거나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에게서 배우는 건 당연히 중요하지. 하지만 아빠는 살면서 오히려 이 사람에게도 배울 점이 있구나 하고 깨닫는 순간들이 많았단다. 여기서 바보라는 표현은 누구에게나라고 생각하면 될 거야. 자신보다 어리거나 자신보다 공부를 못하거나 자신보다 경험이 적은 사람 등등 자신보다 못하다 여길 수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배울 점은 있다라는 걸 뜻해. 첫 번째 이야기를 해볼게. 아빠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겪은 건데 내가 그 사람보다 99를 더 알더라도 그 사람은 내가 모르는 일을 알고 있을 수 있다는 거야. 예를 들어볼게. 어떤 일을 해결하려고 할 때 아빠는 오랫동안 그 분야에서 일했으니까 대부분의 상황이나 해결책을 안다고 자신했지. 그런데도 답이 잘 떠오르진 않더라고. 그런데 옆자리에 있던 이제 막 입사한 신입 직원이 혹시 이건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 하고 아주 엉뚱하게 들리는 아이디어를 냈어. 아빠 입장에서는 에이 저건 당연히 안 되지. 이미 몇 년 전에 해봤던 건데 하는 생각이 먼저 들었지. 만약 아빠가 그때 그 신입 직원의 말을 듣자마자 아니야 그건 예전에 다 해봤어 안 돼 하고 말을 끊거나 아는 척을 해버렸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아마 아빠는 그 신입 직원이 말하려고 했던 본질, 즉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일을 영원히 알지 못했을 거야. 그러나 아빠는 그 신입의 말을 주의 깊게 들었고 계속 대화를 나누면서 결국 그 신입 직원 입에서 전혀 색다른 의견을 이끌어냈고 그것으로 문제를 해결한 적이 있었지. 그 신입 직원은 비록 99개의 기본적인 지식은 부족했을지 몰라도 딱 한 가지 최신 트렌드라든지 아니면 아주 독특한 경험에서 얻은 새로운 관점을 가지고 있었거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새로운 관점이라는 거야. 아빠는 오랜 시간 일을 겪은 만큼 아는 바가 많지만 그만큼 생각이 고착화돼 있기도 해. 마치 여성은 무거운 것을 들 수 없더라와 같이 그간의 경험을 통해 생각이 굳고 편견이 생겨버리는 거지. 그러나 세상엔 남자보다 힘이 세거나 요령이 좋아 무거운 것을 들 수 있는 여성들도 많은 법이거든. 신입 직원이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보는 문제점들은 때론 아빠가 전혀 생각지 못했던 해결책을 제시할 수도 있다는 걸 간간히 경험하곤 했었어. 그래서 아빠는 아빠보다 경험이 적은 후배일지라도 의견을 항상 듣고 또 때론 물어보며 해결 기회를 주곤 한단다. 대화 도중엔 당연히 아빠가 이미 알고 있는 99만큼의 이야기들이 나와.
그러나 아는 내용이라고 흘려듣거나 끊지 않고 계속 이야기를 듣다 보면 결국 아빠가 모르는 일이 나오기 마련이고, 그를 통해 아빠는 100을 만들어가고는 해. 제이, 너도 마찬가지야. 너의 주변 친구들 중에는 어쩌면 공부를 못하거나 너랑 관심사가 너무 달라서 별 볼 일 없다고 생각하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어. 하지만 그 친구는 네가 아무리 밤새워 찾아도 알 수 없는, 예를 들어 특정 게임의 숨겨진 공략법이라든지 내가 좋아하는 밴드의 비하인드 스토리라든지 아니면 어쩌면 내가 가장 듣고 싶었던 위로의 말 한마디를 알고 있을 수도 있단다. 그러니까 누군가 이야기할 때 그 사람의 배경이나 겉모습으로 판단하고 말을 끊거나 무시하는 순간 너는 너의 지식을 100으로 만들 수 있는 귀한 배움의 기회를 놓치는 거야. 진짜 똑똑한 사람은 모든 사람에게 귀를 열어두고 이를 찾으려 노력하는 사람이란다. 두 번째로 바보에게도 배울 점이 있다는 건 바로 반면교사로 삼을 수 있다는 거야. 반면교사라는 말은 나쁜 행동이나 실패를 보이는 사람을 거울 삼아 나는 저렇게 하지 않겠다고 배우는 것을 뜻해. 사실 이게 굉장히 중요해. 아빠도 살면서 정말 답답하거나 비효율적으로 일하거나 혹은 인간관계에서 실수를 저지르는 사람들을 많이 봤어. 그럴 때마다 속으로 아이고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고 생각했지. 그런데 여기서 그냥 짜증만 내고 끝내면 아무 소용이 없어. 중요한 건 그 사람의 실수나 나쁜 습관을 관찰하고 나는 저 사람이 저런 실수를 저지르는 이유가 뭘까? 나는 같은 상황에서 저렇게 행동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를 깊이 생각해 보는 거야. 예를 들어 친구들 중에 숙제를 항상 미루다가 시험 기간에 울고불고 난리치는 친구가 있다고 해보자. 그 친구를 보면서 에휴 바보하고 지나치는 게 아니라 저렇게 미루면 결국 저렇게 되는구나. 나도 지금 당장 귀찮다고 미루지 말고 오늘 할 일을 미리 끝내놓아야겠다 하고 배우는 거지. 또는 항상 남의 이야기를 험담하거나 뒷담화하는 사람을 본다고 해보자. 그런 사람을 보면 저런 사람은 결국 주변에 진정한 친구가 없겠구나. 나도 말조심하고 누군가의 단점보다는 장점을 보려고 노력해야겠다 하고 다짐하는 거야. 타인의 실패는 내가 직접 실패를 겪지 않아도 얻을 수 있는 가장 값진 경험이란다. 그걸 공짜로 얻는 셈이니까 너의 주변에 실수를 저지르는 사람이 있다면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걸 너의 성장을 위한 자료로 사용해야 해. 또 가끔 어떤 사람들은 지식은 부족하고 일도 서툴지만 정말 놀라울 정도로 순수한 열정이나 새로운 시각을 가지고 있을 때가 있어. 고정관념에 갇혀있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상식적으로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일을 너무 쉽게 해내기도 해. 아빠도 가끔 어떤 일을 할 때 이건 이렇게 하는 게 정석이지라는 아빠만의 규칙에 갇혀버릴 때가 있어. 그런데 그때 옆에서 왜 꼭 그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하면 더 빠르지 않아요? 하고 순진하게 질문하는 사람을 보면 정신이 번쩍 든단다. 그 질문은 비록 단순하고 깊이가 없을지 몰라도 수많은 경험으로 쌓인 아빠의 고정관념을 깨뜨리는 망치와 같지. 제이, 너는 아직 학생이니까 지금은 지식을 쌓는 시기가 맞아.
하지만 지식을 쌓으면서도 너보다 부족해 보이는 사람의 이야기에도 귀 기울이고 그들의 실수를 교훈으로 삼고 그리고 그들이 가진 순수한 질문과 시각을 받아들이는 유연한 마음을 함께 키워야 해. 모든 사람은 세상의 한 조각을 가지고 있어. 그 조각이 너의 조각과 다를 뿐이지 가치가 없는 건 아니란다. 그 조각을 모으는 사람이 결국 가장 넓고 깊은 지혜를 가진 사람이 될 거야. 오늘도 영상 보느라 수고했어.